아, 나이 많으신 목사님 한 분의 경험을 책에서 읽은 적이 있습니다. 아, 이분이 일사후퇴 때 북한에서 목회를 하셨다고 합니다. 이 교인들을 먼저 남한으로 다 내려보내시고 이제 혼자 교회를 지키고 계셨는데 그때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이니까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지켜주실 것이다. 그래서 교회에서 이제 혼자 기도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교회 지붕으로 포탄이 날아와서 지붕 한가운데로 포탄이 떨어지고, 그리고 이 목사님이 혼비백산으로 교회 밖으로 도망을 나왔습니다. 그때 이 목사님이 깨달은 것이 있었다고 합니다. 건물이 아니구나. 공간의 문제가 아니로구나. 그런 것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한으로 내려와서 평생 동안 목회하면서 또 성도들 돌보면서 사시면서 교회 건물 여기에 좌우되지 않고 참된 성전을 위해서 살겠다고 다짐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참된 성전이 뭡니까? 그것은 눈에 보이는 외형적인 건물이 아닙니다. 하나님, 그분 계시는 곳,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참된 성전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모시고 살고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 가운데 내 삶에서 하나님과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섬기는 삶이고 또 하나님이 계시는 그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이십사 장 마지막에 보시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과 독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시내산에 머물면서 있었던 일이 이십오 장부터 나옵니다. 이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전을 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팔 장 팔 절에 보시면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성전을 지으라. 그리고 이십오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 보시면 성전을 지을 청사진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십니다. 구 절 말씀을 봅니다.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내가 네게 보여주는 대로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장막을 지을 모양을, 그리고 장막 안의 모양을, 그리고 물건들이 어떨 것인지 하나하나 다 보여주십니다. 청사진입니다. 이렇게 성막, 하나님이 계실 성소를 지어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것을 다 모세가 보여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모세에게 성소, 성막을 만들라고 명령하시면서 성소가 어떠한 것인지, 왜 만들라고 하시는지 그 목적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팔 절을 다시 보시면 성소에 대해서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성소, 우리가 말하는 성전, 교회는 하나님이 계실 곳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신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성전이다. 내가 거기 거할 테니까 그 성전을 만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십육 장에 보시면 성막을 짓는 재료들이 나옵니다. 성막은 바깥은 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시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거기 가는 베실이 있습니다. 이 가는 베실로 만드는 것이 세마포라고 합니다. 하얀색으로 만든 세마포인데 그 포, 천을 가지고 이 성막 바깥을 두르고 또 성전도 사각으로 짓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오 절에 보시면 가죽이 나옵니다. 붉은 물들인 숫양 가죽과 해달의 가죽, 이 가죽들이 나오는데 가죽은 성막 위를 덮는 지붕의 역할을 합니다. 지붕을 가죽으로 덮은 그러한 것이 바로 성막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직사각형으로, 직사각형으로 된 텐트입니다. 천으로 옆을 두르고 위는 가죽으로 덮은 텐트, 그것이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하신 성소, 성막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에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보실 것은, 물론 과거라고는 하지만 오래된 옛날이라고 하지만 이 성소, 성막은 초라한 것입니다. 천으로 만들고 가죽으로 뚜껑을 덮었습니다. 초라한, 보잘것없는 것입니다. 또 광야에서 사막에서 지내기 위해서 이것은 접기에 편하고 들고 다니기 편하게 만들었습니다. 광야 삼십팔 년 동안, 이제 시내산을 떠나면 팔십삼 년 동안 광야를 지내면서 항상 들고 다니고 또 이동하기 쉽도록 편하게 만든, 그리고 펼쳐놓으면 별로 보잘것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이 광야를 떠나서 가나안에 들어가면 나라를 건설합니다. 그리고 나라를 건설하고 나서 아시는 대로 솔로몬 왕이 성전을 짓게 됩니다. 성전 건축입니다. 그런데 그 성전은 안에는 다 금입니다. 그리고 기구들도 금, 은, 놋으로 만듭니다.
화려하고 아름다운 성전을 만듭니다. 그리고 성전을 만드는 사람들 최고의 기술자입니다. 가장 좋은 재료들을 가지고 가장 좋은 나무들을 가지고 솔로몬이 그 성전을 만들게 되는데 이스라엘의 최고의 전성기 때 만들었기 때문에 가장 훌륭하고 좋은 것들로 가장 좋은 재료들로 만듭니다. 여러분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텐트, 장막, 천으로 가죽으로 만든 것과 솔로몬이 만든 가장 좋은 나무, 가장 좋은 재질, 금과 은으로 만든 솔로몬의 성전, 어느 것이 더 훌륭합니까? 어느 것이 더 멋있습니까? 우리가 보지는 않았지만 추측은 할 수 있고 비교는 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이 훨씬 더 아름답고 훨씬 더 멋있고 훨씬 더 화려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실 것이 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이 아름답고 화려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이 타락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했습니다. 그때 있어서는 안 될 일이 일어나는 것을 성경이 보여줍니다. 무슨 일이, 무슨 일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부재입니다. 성전 안에, 이스라엘 성전 안에 오늘 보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계시는 그 성전에 하나님의 부재 사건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성전에서 떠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범죄했기 때문에, 너희가 나를 버렸기 때문에 내가 성전에 머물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성전에 하나님께서 떠나시는 하나님의 부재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레미야에서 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성전이 무너지고 성전이 폐허가 되는 것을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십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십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못할 곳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다시 보시면 팔 절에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라고 말씀합니다. 성소는, 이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계시기 위해서 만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전에 만드시는 목적입니다. 하나님은 성전의 외양을 보고 그곳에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초라한 교회라고 안 계시고 훌륭한 교회라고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려고 하시는 그 교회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계실 수 없는 교회는 하나님이 떠납니다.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머물고 싶은 교회인가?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떠나시는 교회인가? 여러분, 그것은 목사인 저와 성도인 여러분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서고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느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는가, 그것이 하나님이 이곳에 머물 곳인가, 하나님께서 이곳을 떠나시는가, 그것을 결정한다는 것을 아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 교회, 하나님께서 머물고 싶은 교회, 하나님께서 이곳에 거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교회 하나님께서 계시는 교회, 여러분 반드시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에 거하시는 교회가 반드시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 우리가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이곳에 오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곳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시는 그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예배도 헛되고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것도 헛되고 우리의 신앙도 헛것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가 하나님이 머무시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러한 교회를 반드시 만들어가야 됩니다. 어떻게 그런 교회를 만들 수 있겠습니까? 진정한 예배가 있어야 됩니다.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교회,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교회가 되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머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교회 가운데 계십니다. 우리나라는 결혼식을 하면 옛날에 가끔 답례품으로 우산을 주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국에서는 결혼 답례품으로 우산을 주는 것은 금기라고 합니다. 우산이라고 하는 이 중국어 발음이 이별이라는 단어와 유사하기 때문에 우산은 금기라고 합니다. 우리는 어버이날 카네이션을 부모님에게 드립니다. 그런데 프랑스에서는 부모님에게 카네이션을 절대로 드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금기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카네이션은 장례식 때 사용하는 꽃이기 때문에 프랑스에서는 절대 부모님에게 드려서는 안 되는 그러한 꽃이라고 합니다. 멕시코에서는 연인 사이에 노란 꽃을 주는 것이 금기라고 합니다. 노란 꽃은 멕시코에서 죽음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 문화를 이해하지 못하고 해서는 안 된 선물을 하면 관계에 금이 가거나 관계가 어색한 관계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선물은 값비싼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줄 때 최고의 가치 있는 선물이 됩니다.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갖고 싶은지 그것을 알고 줄 때 가장 값진 선물이 됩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인데 받으시는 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가장 좋아하는 선물, 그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는 그것을 가르쳐 줍니다. 마음입니다. 마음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예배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예배 드리는 그 예배를 가장 기뻐하십니다. 예배는 드리지만 마음이 없는 예배, 예배는 드리지만 모든 정성을 다해서 드리지 않는 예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고 받으시지 않습니다. 마음이 거기에 가 있는가? 마음은 지정의를 말합니다. 나의 머리를 다해서, 나의 생각을 집중해서, 나의 온 의지를 다해서, 내 모든 감정을 다해서 그러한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예배 가운데 여러분 설교를 할 때 졸면 목사의 책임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배 전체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마음을 다해서 드리지 않는 것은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마음을 드리는 그러한 예배를 우리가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예배를 드리는 교회, 하나님께서 그 교회 가운데 머무시고 그 교회 가운데 거하십니다. 예수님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찬양을 드렸습니다. 왜 그 말씀을 하셨는가? 여러분가 그것을 아셔야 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그 예배, 하나님께서 그런 예배를 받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드릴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영도 함께 드리고 우리가 진리 가운데서 드리는 그러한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신 다음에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이어서 그 절에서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영으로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면서 누가 그러한 예배를 드리는지 그러한 사람들, 그런 교회를 찾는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예배하는 교회를 찾으시고 그렇게 예배하는 사람들의 무리를 찾으시고 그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머무십니다. 그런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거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마음을 다해서 영으로 진리 가운데서 예배를 드리는 그런 교회가 되어서 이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머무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불어서 또 한 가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성도를, 성소를 만들라, 성소에 계시겠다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아실 것은 하나님은 성소에서 예배만 받으시는가? 성소에 머물면서 예배만 받으시는 하나님인가? 그렇게 예배만 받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성소를 만들라고 하시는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명령을 하셨을까? 만약에 그렇다면 하나님은 성소 안에 갇힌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성소 안에만 갇힌 그러한 하나님, 그것은 분리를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성소 안에만 하나님이 있고 성소 밖에서는 이스라엘과 하나님, 이스라엘과 하나님께서 분리되어 있습니다. 분리가 무엇입니까? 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성소 안에서는 하나님을 만나지만 성소 밖에서는 떨어져서 살아가게 됩니다. 만남도 없고 대화도 없고 소통도 없습니다. 일상적인 생활에서는 분리가 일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막 안에 거하시는 것은 분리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삶에서 떨어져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배는 교회 안에서 성전 안에서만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성전 밖에서도 이루어지는 예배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이것으로 예배 끝이 아닙니다. 한 번 예배 드리는 것으로 모든 것이 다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말씀합니다. 우리의 몸, 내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영적 예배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영적 예배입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말씀합니다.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말씀합니다. 영적 예배는 내 몸으로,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거룩한 제물로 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교회에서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가 세상 속에서 내 삶의 현장에서 삶의 자리에서도 이어지는 예배가 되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나타내는 것, 하나님께서 나타낼 수 있는 그 모습이 바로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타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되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교회 한 번 나오는 것, 여러분 그것 가지고는 우리가 바뀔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세속화된 생각, 세상에 물든 습관, 세상을 닮아가는 삶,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일상에서의 모습입니다. 교회에서는 우리가 거룩한 척하지만, 교회에서는 우리가 거룩한 모습으로 보여지지만, 여러분 그 안에서 세상으로 다시 나아가면 우리는 세상과 같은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세상 사람들과의 생각과 달라진 모습이 결, 별로 없습니다. 세상의 가치관이 나의 가치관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 나의 모습입니다. 그러한 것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예배 한 번으로 바꿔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입니다. 그래서 신약에 와서는 이 예배가 삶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삶에서 신앙의 몸이 배어야 되고 신앙이 삶으로 나타내야 될 것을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되어야 됩니다. 내 삶의 중심이 하나님의 중심으로 나타나는 것이 되어야 될 것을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 밤에 축구 보셨습니까? 알지도 못했던 이 스즈키 컵이라고 하는 이 축구대회가 있었던 것을 우리가 박항서 감독을 통해서 알게 되었고, 박항서 감독이 거기에서 베트남을 우승으로 이끌어서 베트남을 열광시키는 것을 보았습니다. 일억이 넘는 베트남 국민들, 어제 한밤중에 잔치를 벌이는 그러한 뉴스를 보게 되었습니다. 일 년 전만 해도 상상해 볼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베트남 국민들이 박항서 감독 한 사람으로 인해서 온 국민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어제 축구 결승전을 우리나라 텔레비전에서 방송을 하면서 시청자들이 베트남 승리를 기원합니다. 그러면서 신조어가 나타났습니다. 베트민국, 베트남하고 우리나라를 연결시키면서 베트민국이라고 하는 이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냈습니다. 누가 만들었냐면 박항서 감독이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베트남이라고 하는 이 수많은 국민들이 있는 나라를 완전히 뒤집어 놓고 바꿔놨습니다.
불과 몇 개월 동안 그렇게 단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이러한 나라가 바뀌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실 것이 있습니다. 박항서 감독 뒤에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박항서 감독을 박항서 감독으로 만든 그 뒤에 있는 한 사람, 누군지 아십니까? 그의 아내입니다. 그의 아내 최상아 씨라고 하는 그의 아내가 남편을 베트남으로 가게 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축구는 K리그라고 하는 그 리그가 있는데 일, 이, 삼 부가 있습니다. 근데 박항서 감독이 일 부 감독 했다가 못해서 이 부로 내려가고 이 부에서 못해서 삼 부로 내려갔습니다. 이제 나이가 예순이 가까워집니다. 삼 부에서도 이제 감독직을 내려놓으면 이제 마땅히 갈 곳이 없습니다. 그때 부인이 남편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동남아시아 가보는 것이 어떻겠느냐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동남아 알아보는데 남편보다 더 적극적으로 알아봤다고 합니다. 에이전트를 알아보기 위해서 크게 도움을 주고 더 알아보도록 힘을 썼습니다. 베트남이 제안이 왔습니다. 탐탁하게 여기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베트남 감독은 다 파리 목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번 잘못하면 금방 잘라버리고 목을 치고, 그래서 베트남 감독하는 그 직은 다른 감독들도 다 어렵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베트남 감독 그 직을 수락하는데 박항서 감독이 자기 부인의 한 부분, 그리고 자신의 부지런함, 성실함, 그것을 믿고 수락을 했습니다. 아시는 대로 베트남 감독직을 처음 수락하고 갔을 때 베트남 국민들의 시선도 차가웠고, 그리고 베트남 축구협회도 냉담했습니다. 박항서 감독의 유명세가 그 감독직으로 수행했던 일들 다 잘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러한 차가운 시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인이 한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부인이 남편을 위해서 한 것, 기도입니다. 베트남에 가기 전에도 기도했고 베트남에 가서도 기도했습니다. 경기장에 가면 경기장에 가서 남편의 경기를 보지를 못했다고 합니다. 기둥 뒤에서 경기가 끝날 때까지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혹시 축구장에서 박항서 감독이 머리를 숙이고 두 손을 잡은 것 보신 적이 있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 장면을 볼 때 축구 해설자나 아니면 신문에서 기자들이 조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가끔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 그게 조는 것이 아니고 기도하는 것 같은 모습인 것 같은데, 기도하는 것이라고 얘기하는 그러한 기사나 기자가 한 명도 없고 멘트도 하나도 없고 볼 때 분명히 기도하는 것 같은데 좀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다 뒤졌습니다. 오늘 설교 준비하기 위해서 인터넷을 다 뒤졌는데 찾은 것이 오늘 이 이야기입니다. 부인 그리고 박항서 감독, 하노이에 있는 한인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기독교 신자입니다. 부인은 권사입니다. 그래서 남편이 베트남 가기 전부터 기도하고 운동 경기가, 축구 경기가 있을 때마다 열심히 기도합니다. 박항서 감독도 운동 경기가, 자기 경기가 있기 전에 시간이 있을 때는 교회에 가서 부인과 함께 기도한다고 합니다. 그가 손을 잡고 머리를 숙이는 것은 기도입니다. 자기 편이 골을 넣었을 때, 자기 선수가 골을 넣었을 때 손을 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베트남은 아직 공산국가입니다. 그리고 그 경기가 생방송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손을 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기로 결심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산국가 있지만 그러나 그곳에서 생방송으로 자기가 하는 모습이 방영이 되지만 내가 있는 그곳에, 내가 축구 경기하는 이곳에, 내가 여기에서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다고 결심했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자기가 결심한 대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삶에서의 예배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 여러분, 그것이 삶의 중심으로 삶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 하나님을 높여드릴까? 그 행위 하나하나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박항서 감독은 한국에 있을 때 감독으로서 실패한 사람입니다. 지도자로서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때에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중요합니다. 좋을 때도, 그러나 좋지 않을 때도, 성공했을 때도, 실패할 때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 그것이 삶에서의 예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가운데 성소를, 하나님 계실 곳을 만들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모세가 그 명령대로 하나님 계실 성소를 만드는 것을 나중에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곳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온전히 마음을 다해서 예배드리는 교회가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거하시고 하나님께서 계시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건물이 문제가 아니고 크기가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제입니다. 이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되어서 이곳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리고 하나님 예배드리는 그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만나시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예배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삶의 현장 가운데로 이어져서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박항서 감독처럼 내가 무엇을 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내가 무엇을 해야 하나님을 높이실까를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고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일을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삶의 예배입니다. 삶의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